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은 룻기서 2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룻기서, 구약성경 룻기서 2장 1절에서 2절 말씀만 제가 봉독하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가 있으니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나로 밭에 가게 하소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주겠나이다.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지난번에 룻기서 1장에서 상반절과 하반절의 말씀 가지고 룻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살펴봤죠. 오늘은 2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번의 말씀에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있어야 될 나오미가 모압 땅에 흉년이 들어서 모압 땅에 내려가서 10년이 지난 후에 남편 엘리멜렉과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고 두 자부 남았을 때 하나님의 베들레헴에 양식이 주셨다함을 나오미가 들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두 자부 오르바와 룻을 데리고 가고자 할 때 두 번이나 나오미가 다짐을 하게 하기 위해서 자부들을 물어봤을 때 큰 자부 오르바는 모압 땅에 그대로 남고 룻은 하나님, 나오미의 하나님, 나오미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나오미께서 유숙하는 곳에 나도 가고 나오미의 하나님이 나오미의 백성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참 하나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하는 그러한 귀한 고백을 하고 이제 나오미와 같이 베들레헴에 이르렀던 상황입니다. 이르러서 나오미의 엘리멜렉의 친족 중 하나인 보아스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2장 1절에서 보아스가 나오죠. 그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가 있으니 이름은 보아스더라.
여기서 보아스는 어떤 것을 말씀하고자 하냐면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리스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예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 이 세 가지 직분을 가진 사람을 그리스도라 합니다. 기름 부은 자, 성령의 성신의 인도를 받는 자를 말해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음을 부어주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 독생자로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다시 부활해서 우리들을 전에는 하나님과 우리는 주인과 종의 관계였지만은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와 아버지와 아들의 참 사랑의 관계로서 맺어주는데 중요한 중보적인 역할을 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기에서 보아스도 이 나오미를 통해서, 나오미는 오늘날의 목회자와 같은 목사와 같은 말씀을 인도하는 그런 자와 같은 역할이라 하겠습니다. 그러한 나오미의 역할을, 나오미와 함께했던, 전에는 모압 땅에서는 자부였지만 이제 나오미와 같이 내 딸아, 2절 말씀에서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나로 밭에 가게 하소서. 내가 여기 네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주겠나이다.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내 딸아. 전에는 모압 땅에서는 자부였지만 이제 신앙의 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낳은 딸, 이제 그 딸이 하나님 나오미를 통해서 신앙의 딸로 이어진 그 룻이 이제 그리스도를 말씀한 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나오미처럼 우리의 목회자나 우리의 또 말씀을 가지고 전도하는 이 생명의 이 영생의 말씀을 필요한 사람에게 증거할 때 나오미처럼 전에는 신앙의 모압 땅에 가서는 실패를 했지만은 다시금 베들레헴에 와서 신령한 양식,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는 이 베들레헴에서 그 자기 딸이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와 만났는데 보아스가 룻에게 하는 말이 너에 대해서 다 이미 들었다. 내가 모압 소녀이고 모압에서 너희 시모, 모압 땅에서는 시모였죠. 그 나오미에게 행한 모든 일, 또 모든 고백, 나오미가 보아스에게 다 자기 생명으로 자기 믿음으로 난 이 딸을 그 보아스에게 자기 친족인데 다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보아스가 참으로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이제 모압 여인이 아니고 이스라엘 여인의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의 관계를 바로 했을 때 이제 보아스가 다른 밭으로 가지 마라. 내가 소유한, 그리스도가 소유한 이 밭에서 이삭을 주라. 우리가 밭에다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짓고 열매를 거둘 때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열매를 거둘 때가 있는데 우리가 열매를 거둔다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화 구원을 이루어 가면서 우리가 부족해서 우리가 신앙을 성화 구원을 이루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검으로 낫으로 벤다 하지만은 추수하는 과정에서 땅에 떨어진 그런 부스러기 같은 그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과정에 있을 때 이런 룻은 아주 자기의 신앙을 잘 살펴봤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다 부족합니다. 부족해요. 우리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만은 그 말씀대로 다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는가? 어떻게 해서 그 이삭을 땅에 떨어뜨렸는가? 땅이라는 것은 세상이잖아요. 세상 것에 어떻게 묻히게 되는가? 그러면 우리가 다시 주어서 하나님의 그 떨어진 그 가운데서 내가 고쳐야 될 것이 뭔가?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선물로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은 우리의 몸과 마음은 아직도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은 아직도 옛사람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 옛사람에 있던 그런 우리 속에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고쳐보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다시금 새롭게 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는 그런 심정과 우리의 자기 신앙을 돌아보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금 연관이 돼서 보아스와 같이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생명의 관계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보아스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우리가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항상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중보적 역할을 통해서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함께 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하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평안하시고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